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증명하기 위한 네 가지 비교 대상 가운데 4장 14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7장까지는 대제사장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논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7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특별히 멜기세덱이란 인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 때 예루살렘에 있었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제사장이라는 말이에요. 아직 아브라함이 이제 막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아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이미 그 땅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대제사장 멜기세덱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위해 축복해 주었다는 겁니다. 논란의 여지 없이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위하여 축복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에 관해 논증함으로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7장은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0절까지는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보다 우월한 영원한 대제사장 멜기세덱에 대해서, 그리고 11절에서 19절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로운 대제사장 예수의 등장과 율법의 변개에 관하여, 20절에서 마지막 28절까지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새로운 대제사장 예수의 영원성과 완전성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1절에서 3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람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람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는 아론의 반차를 따르고 있는 대제사장들과 그 전에 이미 예루살렘에 있었던 대제사장 멜기세덱을 비교합니다. 멜기세덱이 왜 위대한 인물이냐면 멜기세덱은 이미 아브라함 전부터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대제사장이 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미 성전산이 세워질 예루살렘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는 대제사장이자 왕이었어요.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들은 종교의 기능만을 담당했습니다. 정치, 경제, 군사, 세상적인 것은 왕에게 권한이 있었어요. 하지만 멜기세덱은 왕이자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메시아의 표상이 된 인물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단 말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브라함보다 400년 뒤에 태어날 아론은 이미 조상의 허리에 있을 때 아브라함과 함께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린 것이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왕이요 대제사장, 즉 세상의 메시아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법으로는 예수님께서 혈통에 따라 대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혈통으로는 유다 지파이기 때문에 그래요. 대제사장은 레위 지파 가운데 특별히 아론의 후손에게만 세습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혈연적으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아론의 혈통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왕이요 대제사장, 왕 겸 대제사장으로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이심을 논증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먼저 3절 말씀에 주목해 봐야 하는데, 히브리서 기자가 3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하셨죠. 물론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시긴 하셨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잉태하셨기 때문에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거예요. 즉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과 예수 그리스도를 동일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신 제사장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바꾸어지리. 제사 직분이란 뭡니까? 혈통이에요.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 그 직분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직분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실제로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를 쓰고 나서 얼마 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요.
굉장한 충격이었을 겁니다. 유대교가 존폐 위기에 있는 거예요. 희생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유대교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제사장이 없잖아요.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미 말한 거예요. 예언을 통해서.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죠. 율법도 반드시 바뀔 겁니다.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심으로 이제 유다 지파처럼 다른 제사장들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레위 지파 사람들도 필요 없다는 겁니다. 단번에 모든 제사를 멸하셨기 때문에요. 완성하셨기 때문에요. 이제 더 이상 동물의 제사, 희생 제사를 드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또 7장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언약이 주어졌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요 왕이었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제사장으로 있는 세상의 메시아이심을 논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멜기세덱이 신비하게 그 출생을 모르는 것처럼, 그리고 그 죽음도 밝혀지지 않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밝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멜기세덱을 위해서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십일조예요. 당시 근동 사람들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을 얻으면 제일 좋은 것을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바쳤어요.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잖아요. 인간은 대리인이죠. 신의 대리인이에요. 그래서 신들의 전쟁이에요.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모시고 데리고 혹은 그리고 전쟁을 하는 거예요. 인간은 대리인들이에요. 신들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제일 좋은 것을 신에게 바쳤다는 말입니다.
사실 11조의 전통은 고대 근동에서 곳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도 성경에서도 가장 먼저 11조를 발견하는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리는 장면이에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카 롯을 사로잡아갔던 북방의 네 왕을 쫓아가서 기습 공격을 하죠. 그래서 승리해요. 롯의 모든 가족을 되찾아오고 그와 함께 전리품을 가지고 오죠. 승리의 전리품을. 그랬을 때 살렘왕 멜기세덱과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맞이하러 나갑니다. 그때 살렘 왕 멜기세덱 그리고 소돔 왕을 대하는 아브라함의 반응이 달랐어요. 먼저 소돔 왕에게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반면에 살렘왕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때는 아브라함의 이름이 바뀌기도 전이에요. 아브람이었잖아요. 즉 언약, 아브라함으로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이름을 바꾸시기도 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브라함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소돔 땅이 멸망할 것도 천사를 통해 안 사람이었잖아요. 이후긴 하지만은. 따라서 그는 악한 사람을 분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소돔 왕을 악하다는 사실을 분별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미. 그리고 그와는 어떤 협력 관계도 맺는 것을 거부했던 겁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알아봤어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맞이할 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갔죠. 성찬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찬을 예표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위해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렸어요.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즉 대제사장에게 드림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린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신앙적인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누구를 가까이 하며 누구를 멀리할 것인지 아브라함의 이 분별력을 배워야 돼요. 또 진정으로 가까이하고 섬겨야 할 하나님께 우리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며 사는 법 역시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 가운데 이와 반대로 살아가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새벽 기도를 드릴까요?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하루의 첫 시간이요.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월삭 예배도 드리라고 말씀하시죠. 월삭 예배란 한 달의 첫날 새벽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5월이니까 어제죠. 5월 1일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가장 귀하고 좋은 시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한 달을 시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예배 행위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이것을 흠향하시는 거예요. 십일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의 가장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물질의 가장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십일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지만 적지 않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남은 것을 드리려는 경향이 있어요. 내 시간 다 쓰고 남는 시간이 있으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남지 않으면 예배하지 않고, 내 돈 쓸 거 다 쓰고 남은 돈이 있다면 헌금하고 모자르면 하지 않고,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시간이든 물질이든 어떤 것이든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을 남은 것으로 섬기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은 마음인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 모르시겠어요? 그 폐부를 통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 모르시겠습니까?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매주 어떤 기관에서 목사님에게 케이크를 주더래요. 교회가 크니까 뭔가 했더니 생일 잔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크를 이제 해서 주는데, 근데 어떤 기관은 주는 데도 있고 주지 않는 데도 있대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대요. 근데 사실을 알고 났더니 어떤 기관에서는 케이크 있으면은 축복을 해주고 축하를 하고 가장 먼저 약간을 떼가지고 목사님에게 먼저 갖다 주더래요. 그리고 어떤 기관은 자기들 다 먹고 남으면 갖다 드리고 남지 않으면 말고 그러더래요. 그 모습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겠구나. 남은 것으로 목사를 섬기는 거 귀한 거죠. 하지만 목사의 마음도 가장 처음 것을 떼서 먼저 드리는 것과 남으면 목사님 드시라고 갖다 드리고 남지 않으면 말고, 목사의 마음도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남으면 하나님께 갖다 드리고 남지 않으면 그냥 말고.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너희는 빈손으로 내게 나오지 말라? 왜 하나님께서 너희의 첫 시간을 내게 드리라? 왜 하나님께서 심지어는 장자가 태어나면 장자는 내 것이다, 구속하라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처음 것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처음 것이 뭡니까? 소중한 거예요. 귀중한 겁니다. 시간도 그렇고요, 물질도 그렇고요, 우리의 삶도 그래요. 하지만 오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심각한 문제를 한번 따져보면요, 자녀 중에 예를 들어서 똑똑한 자녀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부모가 너는 좋은 대학 가서 좋은 직장에 취직해라. 그래서 사회에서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벌어라. 네 앞길은 탄탄대로다. 하지만 좋은 학교 가지 못할 것 같은 자녀가 있다면, 얘야, 너는 사회 나가서 특별히 경쟁력이 없을 것 같다. 그러니 신학대학 가서 목사 되라. 이렇게 말한다면 한국교회는 망하는 거예요. 예전엔 목사의 수준이 성도들보다 높았어요. 그래서 목사를 존중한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목사의 수준이 성도들보다 낮은 사람들이 많아요. 학력고사는 아니죠, 지금. 대학 입시 보세요. 신학대학은 다 미달이에요, 지금. 미달이니까 원서만 내면 간다고요. 어떤 신학대학도 거짐 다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목회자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서서히 쇠락해 가고 있는 거예요. 가장 좋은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다음 세대의 교회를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가장 좋은 시간과 물질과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내 삶의 평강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할 수 없는 거예요. 성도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진실이 예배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 각 가정에서 되기를 바라면서도 아브라함처럼 행동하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그죠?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경히 여기는 자를 내가 경멸할 것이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중히 여기실 것이고, 하나님을 경히 여기는 자를 내가 경멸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성도에게 있어서는 축복의 말씀이 되기도 하지만 어떤 성도에게 있어서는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 여러분 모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가 되므로 참된 믿음의 조상이 되어지는 각 가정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고 믿음의 가정을 이룬 아브라함처럼 오늘 우리 가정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의 은총으로 충만하며 참된 행복과 감사로 가득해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